에이, 뭐야, 구멍이 났어. 아이고, 구멍이 나서. 자, 와, 자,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네요. <laughs> 자, 족욕을 하기에 물 온도를 좀 보겠습니다. 어, 뜨거워. 자, 어우, 무슨 쑥물 같아요. 딱, 어, 뜨거, 뜨거, 뜨거. 야, 굉장히 뜨거운데요? 자, 앉은뱅이 의자에 앉아가지고, 야, 아직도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. 이거는 완전히 무슨, <laughs> 아, 뜨거, 뜨거워. 야, 굉장히, 이거 하여간 나무로 끓인 물이라서 굉장합니다, 온도가. 야, 식질 않아? 뭐 용암이니? 자, 요거 통은 예전에 저기 뭐 강아지 물통으로 썼던 건데 갑자기 물이 새는 바람에 제 발을 담갔다간 바로 삶아지겠습니다. 우와, 뜨거. 어우. <laughs> 이러다가 물 조절 잘못하면은 애써 끓인 물 또 다시 끓일 수도 없고 다 버려야 됩니다. 자, <laughs> 별짓 다 한다 할 수도 있겠지만, 예, 실험 정신이 난무한 텃밭 유튜버로서 그거 아, 이거 냄비가 좀 컸어야 되는데. 자, 오늘은 뭐 이렇게 그냥 하고. 찬물의 감각이 안 느껴져. 너무 뜨거우니까. 어우, 물 다 식겠다. 자, 이제 한번 발을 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<laughs> 나무를 솥에다 심고, 내용 모르는 분들은 또 갑자기 뭔 짓이야 저게. <laughs> 네, 갑자기 제가 뭐 하는 거냐 저거. <laughs> 더럽게 발을 담그고 앉아있냐. 자, 제 나이가 오, 따뜻해. 오, 그래도 뜨거워. 와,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. 그렇게 뿌렸는데 뜨겁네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오, 족욕이 아니라 족발 되겠는데 이거? 오, 발 뜨거워. <laughs> 뜨거워. 아니, 이거 물은 뭐가, 뭐가 이런지 모르겠네요. 아, 이제 좀 괜찮네요. 자, 그래도 좀 뜨거운데, 아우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. 씨. 이게, 아, 뜨거워, 씨. 아우, 좋습니다. 자, 하루의 피로를, 자, 나무를 <laughs> 삶은 물에다. 재밌죠, 여러분?